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남 수카용품입니다. 자, 오늘은 G90이 입고되어서 G90 신차 패키지를 완료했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서 G90 신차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보이는 차종이 G90. 자, 보시면은 예전 G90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 깔끔한 이미지가 보이실 거예요. 뭐 라이트 쪽부터 해서 딱 보시면은 옆에 사이드 쪽 보시면은 자, 깔끔한 이미지, 그리고 넥소처럼 손잡이 쪽이 안으로 들어가는 타입이라 깔끔합니다. 많이 좀 세련돼진 모습이 보일 거고요. 자, 썬팅은 보시면은 레인보우 제품 i90으로 시공하였고요. 측후면은 15%, 자, 보시면은 15%로 시공하였고요. 전면은 33%입니다. 자, 실내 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라이트 PPF 시공하였고요. 유리막은 버블 몬스터라는 제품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up까지 시공이 완료됐고요. 자, 한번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넓어진 느낌이고요. 자, 실내로 들어가서 설명 한번 또 드리겠습니다. 계기판 쪽하고 앞에 보시면은 자, 모니터 쪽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기아도 조그 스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측면 쪽, 뒷면 쪽. 자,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상당히 맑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앞쪽도 보여드리고요. 시동도 한번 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쪽도 뭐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오디오 버튼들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집어넣거나 드라이브를 집어넣으면 진동이 느껴집니다. 네, 파킹. 그 다음에 도어를 여실 때는 뭐 버튼 방식이라 누르면 열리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닫으실 때는 닫으시면 되고, 뭐 앞으로 계속 좋아지는 차종들에 있어서 뭐 이런 G90 스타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고급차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이런 스타일로 나온 차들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지금 G90을 계기가 돼서 요런 스타일로 계속 뭐 발전될 거라는 기대감이 조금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엔진 소리는 제네시스 G80 정도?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남 SUCAR였고요. 신차 패키지도 뭐 여러가지 뭐 이제 궁금한 점이라든지 있으시면 성남 SUCAR로 문의해 주시면 최저가로 최선을 다해서 잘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성남 SUCAR였습니다. 감사합니다.